안녕하세요. 물을 넣어 환경을 살리는 흙침대, 잠나라 보습 흙침대입니다. 오늘은 흙침대, 돌침대, 숯침대, 일명 건강침대라고 하는 온돌침대를 만드시는 분들과 온돌침대를 판매하시는 가구점 사장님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국민 건강을 생각해서 몸이 마르지 않는 침대, 환경이 마르지 않는 침대를 만들고 판매할 수 있는 이런 변화가 있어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지금 환경은 메마를 대로 메말라서 미세먼지가 날아다니고 바이러스가 날아다니는 이런 오염 환경으로 숨쉬기조차 힘든 환경입니다. 그런데 환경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는 이러한 건조한 온돌 침대가 미세먼지를 부추기고 바이러스를 부추겨서 건강을 말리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잠나라가 모든 온돌 침대, 흙침대나 돌침대, 숯침대, 모든 온돌 침대가 못 말리지 않고 수분이 보습되는 침대로 환경 살리고 건강 살려서, 특히나 잠의 수면 환경을 살려서 지금과 같이 미세먼지와 독을 하루 종일 먹고 마시는 이런 환경 속에 독을 풀고 몸을 재생시킬 수 있는 이러한 건강한 잠을 잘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잠나라가 모든 온돌침대, 흙침대, 돌침대, 숯침대, 모든 온돌침대에 물을 넣고 환경을 살릴 수 있는 이런 보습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구점 사장님들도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는, 국민 건강을 말리는 이런 헐값의 침대를 팔 것이 아니라 미세먼지와 바이러스로 숨쉬기조차 힘든 환경에 환경을 살리고 폐호흡을 살리는 이러한 보습 침대로 국민들의 건강을 주는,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이런 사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인터넷이나 유튜브를 검색해 보면 모든 침대가 다 환경 말리고 몸 말리는 침대로, 그래도 다 서로 좋다고 앞다투어서 건강에 좋다고 광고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소비자들이 가성비를 따진다고 건강에 좋건 말건 값싼 침대를 만드는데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터넷을 검색하면 저희 잠나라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포털 사이트들이 저희들 잠나라의 건강정보를 잘 소개를 해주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잠나라가 알려지면 건조한 온돌 침대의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려서 폐호흡이 마르는 이러한 부작용을 모르고 그냥 따뜻하고 좋은 흙침대, 자연이니까 막연하게 건강을 주겠지, 이런 기대심으로 온돌 침대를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나라가 이러한 온돌 환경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모든 온돌 침대에 물을 넣을 수 있는 이런 보습침대의 기능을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입소문으로만 이렇게 보습침대를 찾고 건강을 지켰던 이런 환경을 이제는 대중화시켜서 가구점을 통해서, 가구점 사장님 여러분들을 통해서 국민 건강을 살리는 이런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팔고 있던 이런 온돌침대는 얼마 있지 않아 싹 다 바뀔 것입니다. 그리고 변해야만 건강을 지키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바른 환경을 올바로 알고 올바로 만들면 건강을 지키고 오래 살 수 있을 것이고, 환경을 모르고 환경을 방치하면 건강을 지키고 오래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코로나는 백신 맞고 피해 다니면 그 위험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지만, 미세먼지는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벗어날 수 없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보다 미세먼지가 더 위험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세먼지가 환경을 위협하고 생명을 위협하고 있는 이런 환경 속에 이제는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고 폐호흡을 말려서 미세먼지의 위험을 부추기는 이런 온돌침대는 바뀌어야 됩니다.